23년 7월 13일입니다. 제가 여기 6월 5일날 교미해가 도는 걸 갖다가 영상에 한번 올리고, 그때 요 벌이 올게 1매로 가지고 이제 분봉을 시켰던 벌입니다. 화분떡 넣어준 지 한 10일쯤 됐나? 11일 됐는가? 7월 2일날 화분떡 넣는 거 영상을 찍었어요. 있긴 해. 한 일주일 후에 갈아줘야 됩니다. 격리판 뒤로는 이제 식량맛 좀 있고, 요거 소초는 이제는 한 10일쯤, 7월 2일날 화분떡 넣으면서 소초를 중간에 넣었나? 상한해 놓은 거 보니까 그런 거 같네. 산란 이제 조금 주춤해지는 것 같아. 그러고 요게 바닥 있지, 이거. 만푸골드를 제가 봄벌 끼우면서 속살만 처리를 안 했고, 3월 15일경에 만푸골드를 한 장씩 이래 쫙 좀 넣었는데, 며칠 있다가 빼보니까 아예 뭐 진드기 같은 게 아예 없었어. 그러고는 약처리를 아예 안 했습니다. 약처리를 아예 안 했고, 자, 이틀 전에 제가 이제 약처리 한다고 요 만푸골드를 넣었습니다.
한 3일 전인가 보니까 조금 기는 벌이 몇 발이 보인다 싶어서, 그래서 제가 이틀 전에 만푸골드를 넣었고, 만푸골드를 넣고 나니까 약이 독해가지고 조금씩 이제 죽어 나오는 벌도 조금 생기고, 그러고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, 지금 요 3매벌이면은 겨울 식량 주고 나면 아무리 못해도 뭐 3매벌은 될 기고, 3회나 5매 정도, 3매벌은 충분히 될 기라고 보고, 요 통도 내나 6월 5일날 제가 보여줬던 통이고, 일매로 가지고 분봉했다가 6월 5일날 산란 시작하는 거 보고 요 소초로 넣어준 통이고, 그러고 제가 지금 올게 지금으로서는 500통이 조금 안 되는데, 한 일주일까지 안 가고 한 5, 6일 정도 있으면은 제가 분봉을 조금 더 시켜야 됩니다. 조금 더 시키면 이제 500통은 될 기고, 그랬는데 제가 이 영상에다가 식량을 갖다가 이제 호스로 갖고 바로 주는 걸 이래 보여주다 보니까 구독자분이 저한테 이제 여쭤보는 기간에 벌이 한두 통도 아니고 500통을 하면서 왜 굳이 그 자동 사행기를 설치를 안 하고 호스로 갖고 직접 주느냐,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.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키우는 방식이 조금씩 다 다르기 때문에 그렇고, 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직 자동 사행기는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. 안 써봤고, 외부 사양기라 해가지고 뭐 10통씩 이래 주는 거, 그걸 좀 몇 년 동안 썼었는데 작년에도 그걸 안 썼고 올해도 안 씁니다. 자, 왜 안 쓰노 하면은 그것도 써보니까 편리하기는 편리합니다. 뭐 첫째, 자동 사양기 같은 경우에는 외부 사양기 가면은 더 편리하고 좋을 것 같는데, 저는 생각이 이걸 이제 사양을 시키다 보면은 요 한 봉장이 250통씩 되는데 250통 사양을 갖다가 집사람하고 두 사람이서 이제 사양을 호스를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사양을 시키면은 250통 주는데 2시간이 채 안 걸립니다. 1시간 한 40분 정도 걸리는 것 같고, 그러면은 양쪽으로 다 줘도 4시간 하면 다 줍니다. 다 주는데 그걸 날마다 주는 것도 아니고 보통 뭐 한 일주일에서 10일 만에 함 주는 건데, 그 자동 사양기하고 제가 직접 주는 거하고 차이점이 뭐가 있노 하면은, 직접 주는 거는 10일 만에 만약에 식량을 주게 되면은 10일 만에 간이적인 내금이 됩니다. 이걸 열어 가지고 사양을 시키다 보면은 이 뚜껑을 이렇게 딱 늘었을 때 요래가 딱 뛰다 보면은 아, 벌이 어떻다 하는 걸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. 벌이 사양기 안에 빠져 죽는다든지 이래 되면은 체크를 해놨다가 뭐 때문에 빠져 죽는지 체크도 할 수 있고, 그래서 벌이 이제 이상이 생기는 걸 갖다가 더 빨리 캐치할 수 있다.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500통을 분봉을 시켜 가지고 만약에 겨울 식량 다 줄 때까지 키우다 보면은 잘못돼 가지고 벌이 죽는 게 안에 한 5% 정도 될 건데, 그게 뭐 사람마다 실력마다 다 다릅니다. 5% 될 수도 있고 2% 될 수도 있고 그러는데, 자동 사양기나 그런 걸 써가지고 했을 경우에 5%다 하면은 저같이 직접 이래 사양을 시키면서 하면은 한 2% 그렇게 반 정도 줄어듭니다. 거기 내금이 뭐 한 일주일 만이나 10일 만에 간이적인 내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한 반 정도 줄어들고, 그래 따지면은 그냥 주는 게 더 낫다 이래 생각을 합니다, 저는. 그래서 그냥 호스로 갖고 다니면서 그냥 주는 거고, 또 제가 약처리에 대해서 저한테 여쭤보는 사람이 많습니다. 요즘 진드기가 워낙 많고 그렇다 보니까 약을 뭐 계속 달아서 넣는 사람들이 많고 이러니까 그런 걸 여쭤보는데, 그거는 별로 처음부터 어떻게 키웠냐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벌 그 여왕벌 성능에 따라서도 달라집니다. 그러고 제가 한 5, 6일 전에 영상을 올리면서 여왕이 산란에 대해서 여왕 산란이 굳이 대기 잘하는 거 필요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는데, 그에 대해서 또 이제 저한테 물어보는 분이 계십니다. 그런데 저는 생각에 제가 보통 아는 사람들한테 양봉하는 사람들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, 여왕 산란 잘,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 여왕이 좋다 하고, 대부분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. 자기 여왕이 제일 좋다 하고 산란도 제일 잘한다 합니다. 그러는데 또 내한테 종복원 달라 합니다. 그게 와 그러느냐. 산란 잘하고 못하고는 기준이 사람마다 각기 다릅니다. 각기 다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 같고, 또 우리가 태도에게 산란을 잘하게 되면은 장점은 산란을 잘하는 대신에 또 단점도 있습니다. 그 단점을 알아야 되는데, 그 단점을 제가 뭐 이러쿵저러쿵 이야기할 필요는 없고, 그 단점은 모르고 장점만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산란만 잘하면 좋은 줄 압니다. 그건 아니고 자기가 어떻게 관리를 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. 산란 잘하는 벌로 관리를 잘하는 사람은 좋을 끼고, 산란 잘하는 벌로 관리를 못하는 사람은 안 좋을 끼고 그렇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